안녕하세요. 찰키TV입니다. 오늘은 브로고 듀오 쇼다운 모 아니면 도를 해볼 겁니다. 아, 시작해볼까요? 딴딴딴딴딴딴. 시작이 됐어요. 아, 칼이 나왔네요. 칼이랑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죽었네요.
Oh, no, you didn't.
아, 또 죽었네요. 어. 과연? 아, 졌네요.
Gotta get that loot.
제가 전에 다이너마이크를 얻었단 말이에요. 2100, 2000점을 넘어, 2000점을 돌파했다고 말하는 거죠? 이제 2000점 돌파했으니까, 제가 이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 밑에 먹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 사람 오는 것 같은데. 제가 좀 그래도 못하는데. 제가 다이너마이크를 저기 보스, 제가 못 이기는 보스가 있네요.
아, 졌다. 졌습니다. 그래서 2등이라도 했습니다. 다섯 개를 넣고 이제 상자깡 하나라도 해볼까요? 일단 코인, 로사, 크로우까지 나왔습니다. 로사로 한번 이겨보도록 하겠습니다. 로메스터. 안 돼. 이제 세 개가, 전 세 개만 있으면 제가 이길 수가 있거든요. 지금, 지금 피가 없어요. 3등 했습니다. 일단은 바꿔보도록 하죠. 제가 이번엔, 이거 할까요?
Nice headshot.
아니, 엘프리모 써볼게요. 아, 프랭크. 프랭크를 제가 쓰긴 써도 잘 안 쓰거든요. 저 왜냐면 못해가지고. 팸인데요? 진짜 세요. 피가, 와, 로드한테 졌네요. 전설? 일단 제가 일단은 수원. 아! 이것도 졌네요. 또 2등이었어요.
이번에는 뭐 쓰죠?
Buenas noches.
엘프리모 쓸게요. 저쪽으로 가세요. 어? 노마스터 볼. 어. 우와, 다행히도 저 친구가 먹었네요. 저 먹으러 가야 되는데. 엘프리모! 4등 했네요? 아, 제가 워낙 좀 못해가지고 죄송합니다. 칼이 좀 신기하네요. 에이. 저는 불을 갖고 싶습니다. 진이 나네요. 이름 뭔지 모르겠는데. 자. 어! 어, 오지마. 어. 아, 이번에 5등 했어요. 죄송합니다. 그럼 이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빠이빠이.